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 년 시월달 한 달 동안에 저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어, 능력과 판단력이 앞서가지고 남들보다 쉽게 성공의 길로 다가설 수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용맹하고 적극적이라 가지고 배짱도 있고 지도자로서 활동적이고 결단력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 년 시월달 한 달 동안에 호랑이띠 분들의 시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 기본적으로 화개살이죠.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그 토의 기운이라 가지고 감추거나 저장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긴급하지 않는 일들은 과감히 정리하고 실속 있는 것들만 보관해 정리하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기존 일을 그 유지하거나 마무리하는 것이 다소 유리하고 정신적인 부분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시기로 어느 정도 다음을 위해서 좀 준비를 하는 휴식기이기도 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또한 이 화개살 기운은 그 복구나 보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예전에 다니던 그 직장에 복직을 하거나 전에 하던 일을 다시 시작하기도 하겠고요. 어, 배우자나 연인 사이에 갈등이나 트러블이 있었다면은 이런 시기에 화해를 하거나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별다른 충이나 합유는 없습니다. 아, 본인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운세로 만들 수도 있겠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이천이십 년 시월달 한 달 동안에 자, 양력입니다. 병술월이죠. 자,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십일 세, 칠십일 세 되시는 분들 경인년에 태어나셨고 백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십이운성으로는 쇠지에 속하네요. 이 쇠지 같은 경우에는 그 세련된 처리 능력과 실력은 있지만은 투지가 다소 약해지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매사 그 여유와 융통성을 발휘하는 시기로 노련한 일처리가 좀 돋보이는 그런 시기이지만은 직업상 좀 부침도 생길 수 있고 일처리가 약간씩 매끄럽지 못한 그런 기운도 포함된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인성이 쇠지에 속하다 보면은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이런 운세에서는 조금 쇠택에 속하니까 다음 기회로 미루시는 것이 좀 유리할 수도 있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삼 세, 팔십삼 세 되시는 분들 무인년에 태어나셨고 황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자, 십이운성으로는 묘지에 속하네요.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그 화개살과 유사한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어, 새로운 일이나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다소 좀 불리할 수 있겠고 지금까지 하시던 일 어느 정도 마무리가 필요한 자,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는 일이 좀 다소 위축되고 좀 지지부진할 수도 있지만은 수승의 기분으로 차분히 보내는 자 그런 지혜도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비견이 이렇게 묘지에 속하죠. 이렇게 그 비겁이 묘지에 속할 때는 형제자매에게 뜻하지 않는 사건이나 사고도 생길 수 있으니까 형제간에 서로 좀 보살피는 우애도 좀 필요한 시기다. 이 정도 보실 수 있겠네요. 자, 삼십오 세, 구십오 세 되시는 분들 병인년에 태어나셨고 적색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역시 십이운성으로 묘지에 속하죠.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좀 확장하는 것은 좀 금물이고 다음을 위해서 차분히 좀 준비를 하는 그런 시기가 되면 좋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식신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장이나 사업에서 조금씩 부침도 생기고 어려움도 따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감내하는 자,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하겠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죠. 사십칠 세, 백칠 세 되시는 분들 갑인년에 태어나셨고 청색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자, 십이운성으로는 양지에 속하죠. 이 양지 같은 경우에는 그 막 잉태한 그런 상태라 가지고 작은 일들은 어느 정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조금씩 성과도 나타나고 다소간에 또 행운도 좀 따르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렇지만 그 성과가 크지 않는 시기라 가지고 때로는 희망에만 머물 수도 있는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십이운성이 양지에 속할 때는 교육이나 철학, 종교, 아니면 문학 뭐 이런 것들처럼 다소 정신적이고 지적인 일에 능력이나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자, 그런 시기니까 그런 부분으로 조금 신경을 쓰시면은 유리하겠다. 이 정도 보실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재성이 양지에 속하다 보면은 열심히 일해도 재물이 잘 모이지 않는 그런 시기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분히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 자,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십구 세 되시는 분들 임인년에 태어나셨고 흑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천간이 충이 오고 십이운성으로는 관대지에 속하죠. 자, 천간충을 보시면은 여기 임수하고 이렇게 병화가, 그죠? 이렇게 병임충이 됩니다. 이렇게 천간이 충이 오는 때는 어떻습니까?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많은 그런 시기라 가지고 어느 정도 스스로 자기 마음 좀 달랠 수 있는 노력도 좀 필요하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천간충 같은 경우에는 정신적인 부분에서 그렇게 스트레스가 좀 오기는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자신의 마음만 좀 달래면은 큰 문제는 생기지 않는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죠. 자, 십이운성으로는 관대지죠. 이 관대지 같은 경우에는 노련미가 좀 부족한 면은 있지만은 열정적이고 부지런한 그런 운세라 가지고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에서 활기가 느껴지는 자 좋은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보직이 바뀌는 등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시기가 되기도 하고요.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처리되는 그런 기운이지만은 자만심이 너무 강해가지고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또 이 일을 경솔히 처리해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관성이 관대지에 속하죠. 이렇게 관성이 관대지에 속하다 보면은 취업이나 시험운에서 상당히 좋은 자 그런 운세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취직을 원하시는 분들은 취업에 그 영광이 있을 수 있겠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승진이나 영전에 영광도 따를 수 있는 자 좋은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천이십 년 시월달 한 달 동안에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이 보시면 청색으로 된 이 부분, 자, 이런 부분들 말하면 되겠죠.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운세가 길하면서도 강하니까 좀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좋은 날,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붉은색으로 된 부분, 요 삼각형이나 원되는 부분, 여기는 원되는 부분 안 보이네요. 그죠? 자, 이런 부분들은 운세가 강하면서도 좋지 않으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날, 자, 그 정도 생각을 하시고, 자, 하루하루 일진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먼저 삼 일 날입니다. 연살의 방합이고요. 그 다음에 십오 일도 같은 기운이죠. 자, 이십칠 일도 같은 연살의 방합입니다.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 기운이 있어가지고 어, 사교와 애교를 상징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연예인이나 정치가, 방송인, 아니면 학원 강사나 뭐 더러는 그 영업직에 종사하는 그런 분들한테도 상당히 각광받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들에게 그 과시할 수 있는 매력이 넘치는 시기이지만은 자신을 좀 단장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소비나 지출이 너무 늘어나 가지고 수입에 불균형이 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시기에는 미혼자분들은 결혼이나 데이트 상대자가 생기기도 하지만은 기혼자분들은 바람기를 나타내거나 풍류나 유흥으로 분란의 소지도 생길 수 있는 자 그런 기운도 되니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어, 더구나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이 연살 기운에서 건강 이상이나 수술을 나타내는 그런 기운도 포함되니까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기운입니다. 자, 그렇지만 보시면은 방합이 함께합니다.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가족합이라고 합니다. 혈연으로 맺어진 자 그런 합이라 가지고 어떻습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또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했을 때 상당히 성과도 있고 그 결실도 좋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할 때 자 이런 날 잡아서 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겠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오일날 자, 망신살이 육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자, 이십구 일도 역시 망신살의 육형입니다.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명예나 체면이 좀 손상이 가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자, 좋은 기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육형이 함께하죠. 이렇게 그 육형이 함께하니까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사업의 부도나 재산상의 큰 손실 등이 생겨가지고 정말 그 체면이나 명예가 손상만 되고 마는 자, 그런 경우도 생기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어, 부인과나 비뇨기 계통의 그 질병도 나타날 수 있고 때로는 수술의 그 암시도 되니까 이런 날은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에는 장성살의 삼합입니다. 육 일이죠. 자, 그 다음에 십팔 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삼십 일도 역시 장성살의 삼합입니다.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모든 일에서 자기가 중심적이고 자기 주관대로 행동할 수 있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사회적으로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의 간섭이나 통제는 상당히 꺼리는 그런 편이 되니까 다른 사람들의 통제가 심하지 않는 프리랜서나 영업직에 근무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런 날에는 그 특별한 프로젝트에 가담을 하거나 사회적으로 중요한 자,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는 자, 그런 시기지만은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가지고 대인관계에서 어려움도 따르게 되고 구설수나 금전시비, 어, 더러는 그 무리한 일 추진을 인해 가지고 건강 이상 등도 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삼합이 함께 합니다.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고 합니다. 사회합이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 그 선배나 후배, 동창생들, 직장 다니시면서 상사분이나 부하 직원, 동료 직원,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모든 일들 추진하니까 상당히 일이 능률적이고 또 성과도 나는 자, 그런 하루다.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날은 어떻습니까? 그동안 잘 풀리지 않던 일들 이런 날 날 잡아서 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겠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구 일 날입니다. 이제 육해살의 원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명에 관련된 일을 하거나 활인업에 종사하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 그런 운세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구체적 업종은 어떻습니까? 침술업이나 한의학 아니면은 철학, 자, 이런 쪽으로 어, 심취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육해살 운에서는 그 자신의 의지로 어떤 일을 추진할 수 없는 그런 막강한 힘이 동작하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이런 날에는 그 윗사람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그 좀 기대해 가지고 일을 처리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원진이 함께 합니다. 이렇게 원진이 함께 하면은 그렇게 일을 추진하는 가운데 어, 다른 사람들의 원성이나 원망 이런 것들 상당히 좀 듣기 쉽고 또 사람이 감당하기 힘든 그런 사고로 건강이 악화되거나 직장에서도 좌천이나 명퇴 등으로 어려움도 생길 수 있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됩니다. 어, 더러는 그 만성질환으로 어, 종교를 찾는 자, 그런 일도 생기기 쉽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상당히 건강에도 좀 주의하셔야 되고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 관계도 신경을 써야 되는 자, 그런 하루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십일 일 날입니다. 겁살의 육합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일도 같은 기운이죠. 자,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그 자신이 가진 것을 주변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나누어 줘야 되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눠주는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 도난이나 분실, 손재수도 따를 수 있고 실직이나 사업의 부도 등으로 여러 가지 부침도 생길 수 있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외 활동이 다소 위축되고 또 미래를 기다리는 자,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뜻밖의 조정이나 발령 등으로 변화가 올 수도 있으나 어떻습니까? 이 겁살운에서는 통상 현재보다 좋지 않은 상황으로 바뀌기 쉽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물의 지출도 좀 많아지고 타지나 변두리로 이동하게 되는 자, 그런 경우도 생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보시면 육합이 함께합니다. 이렇게 육합이 함께하니까 보편적으로 좋지 않은 기운보다는 좋은 기운이 많이 동작하는 자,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날에는 자신이 주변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힘을 과시할 수 있는 자, 그런 운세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혼자분들은 또 겁살운에 혼담이 생기기도 하고요. 무역이나 사법계통에 또 실력자로 발돋움할 수 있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된다. 이 정도 보기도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부분은 겁살, 천살, 연살 이런 것들처럼 십이신살이나 여기 합충, 형, 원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도표로 정리해 놓은 겁니다. 앞에서 그 십이신살이나 일진을 보실 때 어, 중간중간에 궁금하신 사항 잘 풀리지 않는 자, 그런 부분에서는 참고하시면은 어, 운세를 보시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걸로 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이천이십 년 시월달 한 달 동안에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